네, 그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결단입니다. 결단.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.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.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이다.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이제 결단입니다. 오늘 여호수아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오늘 택하라는 얘기죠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호수아가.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런 생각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 가나안 땅 안에는 많은 우상을 섬겼던 그 것들이 있었기에 그 아모리 족속들이 섬겼던 그런 가나안의 안 좋은 그 우상의 그런 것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화에 어떤 종교에 스며들어가서 혼합주의에 빠질 우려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결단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짐을 받는 겁니다. 그래서 14절 본문에 보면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얘기입니다. 이 얘기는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깊이 존중하고 그분 앞에 우리가 겸손한 자세를 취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.